삼협의 협곡은 원래 깎아지른 절벽으로 이루어져 있다. 하지만 석회암과 석탄층까지 있어 암반은 잦은 산사태로 이어진다. 그리고 물이 차오르면서 산사태는 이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현상이 됐다. 이러한 강변 절개면의 산사태는 강의 수위가 높아질수록 더 빈발해지고 있으며 결국 댐의 기능마저 위협할 정도로 문제가 되고 있다.
然后呢，它因为它整个这个地质结构呢非常破碎，这个破碎的原因呢，现在有各种不同的观点，但是有一点是肯定的，就是说当年中国的西部，就喜马拉雅造山运动，在这个时候形成的整个三峡地区，据讲，就是说当年的话，中国最高的地方不是喜马拉雅山，而就是三峡。
샨샤댐이 완공되는 오는 이천구 년 육백육십 킬로미터 길이의 거대한 인공호수가 생기면 그 안에 담기는 물의 무게는 사백억 톤에 달한다. 인공으로 만들어진 세계 최대 무게인 사백억 톤의 물의 하중이 한 곳을 누를 때 어떤 일이 빚어질까? 지구조학의 권위자인 이윤수 박사를 통해 단순한 실험을 해봤다. 화산활동에서 나오는 가스가 굳어져서 만들어진 돌은 가벼워 물에 뜬다. 물에 떠있는 이 돌을 맨틀에 떠있는 샨샤댐이 놓여있는 지각으로 가정해보자. 샨샤댐이 놓인 지각은 맨틀 위에 떠있는 상태로 평형을 유지한다. 하지만 그 지각 위에 샨샤댐을 가정한 비커를 달아보자. 여기에 사백억 톤에 가까운 물이 채워지면 샨샤댐 주변 지각은 평형을 유지하기 어렵게 될 수도 있다. 이윤수 박사는 실제 그 평형에 대한 변화는 수치로 계산할 수 있을 정도라고 말한다.
이 지각 위에 댐이 세워진, 저 물이 채워진다고 하면 미약하지만 지각 평형에 영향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. 과학자들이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산샤댐이 위치한 지각의 두께는 약 삼십삼 킬로미터이고 담수가 최대 백팔십 미터 정도 채워지게 되면 대략 천분의 이 정도의 밀도 변화 요소를 발생하게 됩니다.
하지만 그 변화가 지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아직 분석된 것이 없다. 하지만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지구의 자전축을 이 센티미터가량 바꿀 수 있다고 밝혔다. 팽이의 중심축은 지구의 자전축과 같이 일정한 각도로 기울어진 채 그 균형에 따라 회전한다. 하지만 여기에 사백억 톤이란 무게가 지속적으로 가해질 때 그 영향이 단순하지만은 않을 것이란 분석이 나오고 있다.
어떤 지점에 집중적으로 하중이 어, 집중되었다가 그 효과로 인해서 지구 자전축이 약간 기울어졌다 하더라도 그 하중을 가한 물체가 없어지면은 이게 원상복귀가 될 가능성이 있지만은 지속적으로 그 하중이 남는다고 하면은 그 하중으로 인해서 집중적, 지속적으로 효과를 가함으로써 지구 자전축이 더 큰 어떤 변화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영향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.